안녕하세요. 십 분 중국사 스물네 번째 시간 바투가 서쪽으로 가는 까닭은 편입니다. 자, 오늘도 인물 한 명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몽골 장군 수부타이입니다. 어, 슈퍼타이가 아니고 수부타이입니다. 슈퍼타이는 그 빨래하는 게 슈퍼타이죠. 이 수부타이는 문명과 인간을 빨래했어요. 자, 징기스칸의 사선봉 중에 한 명이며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징기스칸의 서정에 참전했습니다. 바투의 원정에도 참전을 했어요. 어, 최고의 역사상 육전사령관이 아닌가 싶어요. 자, 최고의 해전사령관은 누구일까요? 네, 저는 그 우리 순신이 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제가 금나라가 멸망하고, 어, 오고타이 칸이 즉, 즉위하는 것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여기서 징기스칸의 가계도를 잠깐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징기스칸의 본명은 테무친이죠. 그의 아내는 보르테였습니다. 이 둘 사이에 아들이 네 명 있었는데요. 어, 큰아들은 주치입니다. 주치의 아들이 바로 오늘 등장할 바투예요. 그런데 이 주치의, 예, 주치는 몽골족으로 손님이라는 뜻이에요. 게스트라는 뜻이죠. 그 아들 이름을 왜 이렇게 지었을까요? 자, 그것은 보르테가 젊은 시절에 그 이웃 부족에게 납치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늦게 이 보르테를 구해왔는데, 어, 돌아온 지 구, 어, 팔 개월 정도 될 때 보르테가 애를 낳았는데 그게 주치예요. 근데 그 시절에는 디엔에이 검사라든지 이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테무친 입장에서는 자기 아들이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치를 자기 아들로 키우지만, 어, 손님, 아들 이름을 손님이라고 지었다는 말은, 어, 테무친이 사실상 주치를 자기 아들로 취급을 안 했다는 걸, 것이겠죠. 따라서 이 주치는 고독하게 큽니다. 끊임없이 너는 테무친 아들이 아니라는 그런 주변의 의심의 눈빛을 받아야 했고요. 그래서 이 주치는, 어, 아버지에게 마지막으로 굉장히 큰 뭐, 뭐죠? 아버, 아버지 테무친에게 가슴에 못을 박습니다. 어떻게 박을까요? 어, 부모에게 가장 큰 불효는 뭐죠? 자식이 먼저 죽는 것이죠. 그래서 주치는 테무친보다 먼저 죽습니다. 어, 이 주치가 사망했다는 소식을 들은 테무친은 그 몽골 움막이라 그러나요? 그 안에 들어가서 아무도 들어오, 들어오게 하지 못하고 불을 깜깜하게 켜놓고, 아, 꺼놓고 하루 종일 있었다고 하네요. 자, 둘째는 차가타이입니다. 셋째는 오고타이고요. 넷째는 툴루이예요. 차가타이는 주치와 사사건건 대립합니다. 어릴 때는 형아 형아 그러겠지만 나이가 들면 달라지죠, 입장이. 주치에게 아, 형님은 우리 아버지 아니, 아들 아니, 아닐 수도 있지 않소? 이런 식으로. 얼굴도 안 닮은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살살 끌고요. 반면에 셋째 오타이와 넷째 툴루이는 너무 우애가 깊었습니다. 특히나 이 툴루이는 아버지 테무친 말도 잘 들었어요.
자, 여러분도 몽골의 풍습을 잠시 알 필요가 있는데요. 농경사회에서는 큰아들을 좋아합니다. 부모들은. 그런데 이 몽골 사회에서는 어, 큰아들이 장성하면 재산을 붙여서 내보냅니다. 둘째는 둘째도 내보내요. 셋째도 내보내고. 자, 막내가 있다 치면 그 막내에게 남은 재산을 모두 주고 막내와 함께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이 몽골 초원은 힘이 지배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 십 대 후반 때 어, 자식을 낳게 되면 아버지가 육십이 되었을 때 자식도 이미 마흔을, 마흔이 넘긴 어, 나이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파릇파릇한 막내에게 마지막 남은 재산을 물려주고 그 막내에게 의지하며 자신의 노후를 보내는 게 몽골의 풍습이었던 겁니다. 자, 그렇게 보자면 이 테무친의 뒤를 툴루이가 있는 게 맞는데 테무친은 어, 고민에 빠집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어디까지나 몽골의 풍습일 뿐이고 이제 광활한 제국을 경영하여야 하는데 제국을 경영하기에는 오고타이가 군주의 자질과 어, 품성이 뛰어났다는 것이에요. 자, 이 살아생전에 이 테무친의 마음을 읽은 툴루이는 테무친이 사망하자 자신이 잠시 칸의, 임시로 칸을 맡았다가 쿠릴타이를 통해서 셋째 형 오고타이를 대칸으로 밀어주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오고타이가 칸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보시면 킵차크 한국이란 지역, 킵차크 한국은 어, 주치의 아들 바투가 세운 나라예요. 그런데 사실 그 이전에 이 뭐죠? 이 지역을 주치에게 하사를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큰아들 내보낸 거죠. 징기스칸 입장에서. 둘째 차가타이 내보낸 곳이 차가타이 한국이에요. 셋째 오고타이 내보낸 곳이 오고타이 한국이에요. 몽골 풍습을 이해하니까 이제 이 한국들의 왜 생겼는지 아시겠죠? 자, 그럼 툴루이는 어디로 갈까요? 자, 이 한국이 툴루이를 보낸 곳인가요? 아니에요. 이것은 제가 이따 다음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막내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데리고 산다는 게 몽골 풍습이잖아요. 그러니까 막내는 아버지 징기스칸과 함께 몽골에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세 개의 한국과 툴루이가 여기 있었던 이유를 알겠죠. 자, 천이백삼십사 년 금나라를 멸망시키고 오고타이가 즉위한, 어, 오고타이가 칸으로 있는 이 시기의 세계 정세는 이러하였습니다. 자, 금나라가 멸망하고 이제 남송과 몽골이 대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남송이 먼저 몽골을 겸, 공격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금나라가 멸망한 틈을 타서 과거의 수도였던 개봉을 포함한 중원을 되찾고자 했던 것이었어요. 몽골 입장에서는 가소롭죠. 안 그래도 힘이 넘치는데 자, 그런데 몽골은 쿠릴타이를 통해서 이제 대대적으로 어, 어디로 정복전쟁을 펼칠 것인가에 대한 논쟁이 붙어요. 오고타이는 중국의 통일을 원했지만 어, 백전의 용사, 역전의 용사였던 수부타이는 우리 몽골 제국이 땅끝까지 가보자고 주장을 합니다. 저 멀리 서토 끝까지 우리 몽골의 말 발굽 아래 어, 놓이게 하자라는 수부타이의 의견이 채택이 되어 거대한 정복전쟁의 큰 프로젝트가 실행이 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제이 차 몽골 원정이었어요. 자, 이것을 제이 차 서정이라고도 하고요. 바투의 원정이라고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 킵차크 지역이 바로 유럽 옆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고타이 칸 입장에서, 입장에서는 그 첫째 형의 조, 아들 조카였던 바투를 총사령관을 시켜준 겁니다. 너희 나와바리니까 네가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해서 바투를 원정 총사령관으로 임명을 했고요. 거기다 역전의 용사였던 수부타이를 붙여줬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바투의 원정이 시작이 된 거예요. 자, 유럽으로 가는데 당연히 누가 제일 먼저 있어요? 러시아가 있었죠. 자, 러시아는 지난 시간 칼카강 전투에서 주력군이 증발한 이후로도 자기들끼리 그 연합을 하지 못하고 정신 못 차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의 연, 공국들은 또 북부, 남부 할 거 없이 다 짓밟히게 돼요. 어, 살아남은 그 북부의 여기 이, 이 지역은 자신들이 잘 방어했다기보다는 기상조건 덕분에 살아나게 됩니다. 자, 이 당시 그 러시아의 그 도시들은 목책을 두르고 있었어요. 그 나무로 이렇게 도시를 방비하고 있었는데요. 이 금나라와 이 호라즘을 공격하면서 뭐죠? 이 돌성들도 다 깨부수던 몽골이 이 나무, 나무 목책이 겁나겠습니까? 당연히 전 러시아가 짓밟히게 됩니다. 그렇다고 목책 밖으로 나와서 초원에서 싸우면 어떻게 돼요? 초원에서 몽골 기병과 싸우면 그건 자살행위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러시아 공국은 멸망을 하고 다 짓밟히고 맙니다. 그런데 이 바투가 재밌었던 게 어, 전술은, 실질적인 전술은 수부타이가 짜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기 역할을 찾는데요. 이 바투의 역할이 무엇이었냐면요. 점령지를 잔인하게 초토화시키는 게 <laughs> 바투의 역할이었어요. 그래서 수많은 러시아인들이 그 학살의 공포를 떠나 피하기 위해서 동유럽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자, 동유럽으로 러시아인들이 도망을 가게 돼요. 자, 그러니까 이들은 어, 겁에 질려 있어, 질려 있고요. 눈동자에 초점이 없습니다. 동유럽으로 도망온 러시아인들은 말해요. 동쪽에서 악마가 오고 있다. 그들은 지옥에서 나왔으며 그들에게 인정과 자비는 없다.
그러자 이 동유럽인들은 어, 궁금하게 된 겁니다. 자, 그 전에 앞서 자, 이 바투의 그 초토화가 얼마나 잔인했냐면요. 북부 라잔이란 도시가 그 함락이 됐을 때 이런 기록이 있어요. 저녁이 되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릴 자도 없었다. 그 성 안에 뭐 다 죽였단 말이죠. 남부 키, 키예프가 함락됐을 때는 땅은 죽은 자의 두개골과 뼈다귀로 덮여 있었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림 굉장히 귀엽죠. 그림 굉장히 귀여운데 사실 굉장히 끔찍했던 거예요. 옛날 사람들이 긍정적인 것 같아요. 이 끔찍한 사건을 굉장히 귀엽게 그려놨네요. 자, 잠시 지도를 보시면 어, 자, 이렇게 이제 그 폴란드와 헝가리 차례가 된 거예요. 왜? 러시아는 다 끝장을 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어, 수부타이와 바투는 이 헝가리 쪽을 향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헝가리 쪽의 초원이 탐나는 거예요. 이 몽골족 입장에서는. 그런데 부하들을 시켜서 폴란드 침공을 명령시키고 이 폴란드와 헝가리가 연합하지 못하게끔 폴란드를 각개격파시키라는 명령을 내렸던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이 천이백사십일 년에 폴란드와 허, 폴란드 연합군과 몽골 제국군 사이에 전투가 벌어지는데 그것이 바로 래그니차 전투입니다. 슐레지엔 공의 공이었던 헨리크 이 세가 지휘를 하는데 이 사람이 전사를 하게 돼요. 어떻게 됐냐면 참수를 당합니다. 여기 그 창 끝에 그 목 매달려 있는 사람이 헨리크 이 세예요. 이때 폴란드의 군대는 그 보병과 농민 보병과 그 다음 그 각 영주들에게 차출한 기사들, 그리고 그 유럽을 떠돌던 용병들, 그리고 그 십자군 삼 대 기사단 중에 하나였던 튜튼 기사단으로 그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보면 이 구성은 괜찮은데 이렇게 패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지난번 칼가강 전투와 마찬가지로 이, 이 폴란드 군대가 모여서 기다리, 이 평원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 몽골군의 모습을 본 폴란드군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다들 비웃었던 겁니다. 말도 작고 사람도 작고, 그 갑옷은 뭐 자기들처럼 철갑옷도 아니고 뭐 가죽, 걸레 같은 가죽 갑옷 입고 있으니까 이거 비웃는 거죠. 무시하는 겁니다. 야, 러시아 애들 쟤들한테 끝장난 거야? 야, 어디 가서 유럽이라 부르지 마. 쪽팔리니까. 이러면서 어, 기사 처음 일, 일진이었던 기마병들이 뛰쳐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보병들도 자신들도 공을 세우려고 뛰쳐나가게 돼요. 그런데 그렇게 뛰쳐나오니까 몽골 입장에서는 완전 thank you죠. 거리를 벌리면서 활을 날리니까 또 칼가강 전투 같은 결과가 벌어지는 겁니다. 거리가 벌어지고 어, 멀어진 보병들은 중기병들의 먹이가 되는 거고요. 자, 뒤늦게 튜튼 기사단이 어, 연합해서 싸우려고, 싸우려고 하지만 이미 대세는 기울어버린 거예요. 멀리서 활 쏘고 완전 진열을 무너뜨려서 기병으로 밟아버리는 이 몽골의 기동전술을 유럽 국가들이 이해를 하지 못했던 겁니다.
자, 그렇게 레그니차 전투가 벌어졌고요. 자, 폴란드에서 레그니차 전투를 통해서 폴란드 군대가 증발을 해버렸고요. 자, 이제 수부타이와 그 바투가 이끄는 군대는 모히 전투라고 해서 러시, 헝가리 국왕과 어, 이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역시 천이백사십일 년에 있었고 헝가리 국왕 벨러 사 세는 어, 이 패에서 도주하게 됩니다. 자, 수부타이의 별동대가 활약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 그림 보면 그 되게 귀엽게 그려놨죠. 이 끔찍한 일을 옛날 사람들이 귀엽게 그려놨어요. 보면 재밌는 건 몽골이 말 위에서 활을 가지고 있고요. 유럽의 군대는 다 칼만 가지고 있죠. 칼과 창만 있죠. 그러니까 얘들은 이때 군기병이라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말에서 활을 쏘는 것 자체가 안, 얘들은 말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자, 이 전투의 그 모히 전투를 잠시 보자면요. 이 벨러 사 세는 기존의 그 유럽 군대와 달리 어, 이 몽골군을 함부로 얕보지 않았어요. 이 사요강이라는 이 두고 대치하고 있었는데, 강을 두고 대치하고 있었는데, 그러자 이 수부타이가 강을 건너서 우회해서 병력을 두 개로 나누어서 공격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바투가 지휘를 하죠. 그 수부타이는 자신이 별동대를 이끌고 강을 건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질급한 바투가 아씨 뭐 뭘 이렇게까지 힘들게 해. 그냥 쳐들어가면 되지. 쟤들 별거 아니야 이러면서 쳐들어가 버립니다. 다리를 넘어간단 말이에요. 다리를 넘어오니까 헝가리 군들이 어떻게 해요? 다리 쪽으로 모이겠죠. 여기서 난전이 벌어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유럽 군대는 헝가리, 그 몽골군을 어떻게 이겨 상대해야 할지 힌트를 찾게 돼요. 이 난전이 벌어지니까 몽골군들이 밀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몽골 군대의 장점은 뭐예요? 넓은 지역에서 이 기마전술을 써 활용한단 말이에요. 근데 다리를 건너서 와서 좁은 지역에서 난전이 벌어지니까 이 몽골 기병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 난전에 능한 유럽 군대의 기술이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투의 군대가 위기에 몰리게 됩니다. 자, 그것이 어, 이, 뭐죠? 이 보고가 들어갔겠죠, 수부타이에게. 지금 다리에서 바투군의 진격이 막혔습니다! 이렇게 보고가 들었겠죠. 그러면 수부타이가 뭐라 그래, 뭐라 그럴까요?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이 새끼야 이랬을까요? 아니죠. 빨리 빨리 강을 건너서 이 배후를 쳤던 겁니다. 측면을 공격해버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난전 상황을 끌고 가고 있던 유럽 군대는 갑자기 나타난 바투 군대의 공격을 받게 되었고요. 이렇게 해서 전열이 무너지면서 어, 몽골 제국이 역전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사요강 전투 혹은 모히 전투라고 하는 전투였는데요. 이로써 몽, 헝가리 역시 몽골에게 무너지고 말았던 겁니다.
자, 이제 폴란드와 헝가리가 연달아 동유럽의 강, 강국이었던 폴란드, 헝가리가 어, 연달아 무너져 버리니까 다음 상대는 누구죠? 이제 신성 로마 제국과 바로 이탈리아 로마가 그 교황청이 있던 로, 이탈리아였던 거예요. 자, 그래서 서유럽은 어, 긴장에 빠지게 되고요. 자, 이제 하지만 이 당시 서유럽 역시 그 십자군 원정을 통해서 군사력이 막강할 때였습니다. 따라서 어, 몽골 기병과 어, 정통 유럽 십자군이라는 어떤 그 빅매치가 이제 성사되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그 그렇죠. 빅매치라는 게 어때요, 보통? 잘 될 듯, 될 듯, 성사될 듯, 성사될 듯, 성사가 안 되죠. 자, 큰 싸움을 앞두고 갑자기 몽골군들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왜 돌아갔을까요? 자, 그 이유는 바로 오고타이 칸이 사망을 한 것이었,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칸을 추대하기 위해서는 또 부족회의인 쿠릴타이가 개최가 돼야 하고요. 그래서 몽골은 그 바투는 돌아가기를 원했고, 이렇게 그 몽골 군대가 철수하게 되었던 겁니다. 자, 차가타이는 뺐고요. 자, 주치의 아들이 바투라 그랬죠. 오고타이의 아들이 구유크입니다. 자, 이 툴루이의 아들들이 바로 몽케, 쿠빌라이, 훌라구, 아리크부가 이렇게 있었어요. 자, 오고타이가 사망했지만 오고타이 아내의 입김에 따라 구유크가 다음 칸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구유크가 이 년 만에 사망을 하게 돼요. 자, 다음 칸을 누구를 주어, 주어야 할까요? 오고타이의 손자였던 카이두구도 있었고요. 뭐 구유크의 아들도 있었겠죠. 그런데 이 바투가 자신은 정통성에 문제가 있지만 이 원정도 잘 이끌, 어, 잘 이끌었던 이 큰아들의 아들이었던 바투가 여기서 입김을 불어넣습니다. 야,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 기억해보니까 테무친 할아버지께서 툴루이 삼촌 엄청 이뻐하셨어. 그런데 툴루이 삼촌이 오고타이 삼촌에게 칸 자리 양보한 거잖아. 그런데 오고타이 칸도 사망했고, 아, 돌아가셨고, 그 아들 구유크도 죽었으니까 이제 툴루이 삼촌 아들이었던 이 큰아들 몽케한테 다시 칸 자리를 돌려줘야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바투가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런 바투의 파워, 파워로 인해 툴루이의 큰아들 장남이었던 몽케가 사 대 칸으로 즉위를 하게 됩니다. 자, 칸으로 즉위한 몽케는 할아버지 징기스칸 그리고 숙부였던 오고타이 칸처럼 자신 역시 위대한 원정을 이뤄내고 싶어합니다. 자, 이렇게 삼 차 몽골 원정이 결정이 돼요. 이것을 훌라구의 원정이라고도 합니다. 자, 일 차는 징기스칸의 원정, 이 차는 바투의 원정, 삼 차는 훌라구의 원정이에요. 자, 훌라구는 말했듯이 몽케의 동생이에요.
이 원정의 목, 목적지는 이 페르시아 지역이었습니다. 아랍 지역이었고요. 자, 메소포타미아를 점령했고 이 지역에 아바스 왕조를 멸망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이집트를 위협해요. 자, 동생을 시켜서 원정, 삼 차 원정을 시켰고, 몽케 자신은 이제 드, 더 이상, 드, 드디어 남송과의 전쟁에 돌입하게 됩니다. 본격적인 전쟁에 돌입하게 되었던 것이죠. 통일을 향한. 자신은 이 사천 지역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중국 발음으로 쓰촨이에요. 그리고 동생 쿠빌라이를 시켜 중원으로 내려오게 합니다. 이 쿠빌라이는 호북 지역까지 내려옵니다. 호북은 중국 발음으로 후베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몽케가 갑작스럽게 사망을 하게 됩니다. 질병으로 인해서 사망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자, 그럼 이제 몽케가 사망을 했기 때문에 몽골은 또다시 혼란에, 내부 권력 다툼의 혼란에 빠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남송의, 남송의 운명과 이 몽골 제국의 운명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자, 그것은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묻고 더블로 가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